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오월 개띠 재물운이 폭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단 하나, 이 색깔 옷이 그 물꼬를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동안 열심히 달려도 통장 잔고가 제자리였나요? 불안한 뉴스에 잠까지 설친 날이 이어졌나요? 갑진년 오월은 봄과 여름의 경계, 토의 기운이 활짝 열리는 시기라 개띠에게 잃어버린 기회를 돌려줄 황금 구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피해야 하는 색깔, 기운 끌어올려줄 행운의 색, 행운의 숫자, 길일과 흉일 달력 활용법까지 콕 집어드립니다. 배경에 흐르는 칠백칠십칠 씨 주파수는 재물파동과 공명하도록 조정돼 있습니다. 집중이 어려운 날이라도 틀어만 두면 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니 최소 두 번은 돌려보고 핵심은 꼭 메모하세요. 올 오월 이루고 싶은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면 실현 확률이 높아지고 남겨주신 사연은 다음 분석에 반영해 더 맞춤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 친구에게 공유하면 긍정 파동이 증폭돼 행운의 통로가 넓어집니다. 더 깊은 도움을 원하신다면 왼쪽 아래 태그된 아이템들을 확인해보세요. 일상에서 간단히 활용해 재물의 흐름을 확장하는데 유의미한 아이템입니다. 두 번 이상 시청하고 메모한 팁을 한 달간 실천하면 돈 건강, 인맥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개띠 오월 운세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가장 먼저 전해지는 기운은 거친 숨결로 달려오는 변화입니다. 갑진년 오월이라는 이름 속에는 봄의 끝과 여름의 문턱이 동시에 숨어 있어요. 그 경계에서 바람은 습기를 머금고 흙은 온기를 품어 씨앗을 밀어 올리죠. 마치 길을 지키는 개가 고개를 치켜들고 낯선 소리를 알아채듯이 개띠 여러분의 직감 또한 평소보다 두 배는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작은 냄새만으로도 큰 기회를 찾아낼 수 있는 특별한 기간이에요. 이처럼 높은 촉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먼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혀야 합니다. 물결이 잔잔해야 고기가 보이듯이 마음이 잔잔해야 기회의 실루엣이 또렷해지거든요. 혹시 며칠째 잠을 설친 분이 있다면 따뜻한 우유나 대추차로 몸을 달래고 새벽 세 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는 생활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열흘 내로 피로가 풀리면서 눈빛이 맑아지는 걸 스스로 확인하게 될 겁니다. 종합 운세를 조금 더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월의 하늘은 두 장의 그림을 동시에 펼칩니다. 한쪽에는 무지갯빛 가능성이 수평선 너머까지 이어지고 다른 한쪽에는 미세한 균열이 잠복해 있죠. 개띠는 원래 경계를 잘 살피는 성향 덕분에 위험을 피하는 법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주변에서 들려오는 달콤한 제안이 그 경계 본능을 흔들 가능성이 커요. 예를 들어 친한 선배가 어느 날 갑자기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줄 수도 있고 친척이 땅을 급매로 내놓았는데 놓치면 안 된다는 호들갑을 떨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거짓이라기보다는 시기와 조건이 맞지 않을 수 있다는 뜻이니 바로 결정하지 말고 최소 삼 일 정도 자료를 모으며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질문이란 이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이 제안이 없이도 행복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제안이 실패했을 때 나는 어떤 책임을 지게 되는가? 이 두 질문에 선뜻 대답하기 어렵다면 아직 때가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본업과 투자 이야기를 조금 더 늘려볼까요? 특히 회사 생활을 하는 개띠분들은 오월 둘째 주와 셋째 주 사이에 상사나 고객에게서 새로운 업무 기회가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벅차 보이더라도 일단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답하는 편이 좋아요. 왜냐하면 그 업무는 단순히 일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내년 상반기 인사평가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거라는 징조가 보이기 때문이죠. 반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제휴 문의가 들어온다면 상대 업체의 재무구조를 우선 따져보셔야 합니다. 숫자와 서류를 싫어한다면 위험 분석을 잘하는 친구나 전문가에게 저녁 한 끼라도 사면서 도움을 구하세요. 얄팍한 지출이 훗날 큰 구멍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달 투자 포인트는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 그리고 환경입니다. 반도체 소재나 친환경 에너지 회사 등 미래를 준비하는 산업에 소액 장기 투자를 시작하면 삼 년 뒤에 웃을 확률이 높아요. 다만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모험을 좋아하는 임술생 여러분도 예외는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건강 이야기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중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은 목 뒤 혈액순환이 느려져 오후만 되면 집중력이 뚝 떨어졌다는 경험을 자주 하죠. 오전 열 시와 오후 세 시에 자리를 일어나 팔을 위로 쭉 뻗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떠받치는 동작을 열 번만 반복해보세요. 그 동작이 승모근을 부드럽게 풀어줘서 두통까지 줄어듭니다. 육십 대 이상 든든한 어른분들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 통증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계단보다는 엘리베이터와 평지를 사용해 주세요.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이 곱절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든 가까운 어르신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날씨가 더운 날에도 가벼운 조끼나 스카프로 허리를 덮어보세요. 땀이 식은 뒤 급격히 체온이 내려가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려. 재물운에 직결되는 집 안 풍수도 알아보겠습니다. 거실 입구에서 현관문을 바라봤을 때 높이가 허리 아래인 신발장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신발장 위 공간을 깨끗이 치우고 작은 흰색 수건을 접어 두세요. 흰 천은 탁한 기운을 빨아들이면서도 순수한 물 기운을 만들어 흙 기운인 개띠에게 생기를 돌게 합니다. 다만 흰 천이 회색빛으로 변하면 바로 바꿔줘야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색은 오월에 개띠에게 독이 되거든요. 이제 개띠와 잘 맞는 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호랑이띠와의 인연이 왜 좋으냐면 호랑이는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성장과 확장을 돕습니다. 개띠가 근면성실함으로 기반을 다지면 호랑이띠는 그 기반을 넓혀주는 시기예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작년 이맘때 실제로 호랑이띠 파트너와 팀을 꾸린 한 디자이너 구독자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투박하지만 고집이 단단했고 파트너는 아이디어가 넘쳐 흘렀죠. 두 사람이 세운 소규모 온라인 쇼핑몰은 반년 만에 매출이 세 배로 뛰었어요. 이처럼 상호 보완이 단단할 때 시너지는 생각보다 강합니다. 반대로 용띠와 맞지 않는 이유는 둘 다 자존심이 세고 목표 지점이 비슷해 부딪히기 쉽기 때문입니다. 특히 용띠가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 하고 개띠는 묵묵히 지키려고 하니 어떤 안건이든 의견 충돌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용띠 동료가 회의를 주재한다면 구체적인 데이터와 근거를 챙겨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쓸데없는 기싸움 없이 합리적 결론에 닿을 수 있어요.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낡은 지갑에 덧붙여 지갑 내부에 영수증과 명함이 뒤엉켜 있다면 그 역시 돈의 흐름을 더럽히는 요소입니다. 주말에 지갑 비우기 의식을 가지세요. 영수증은 사진으로 보관하고 실물은 바로 폐기합니다. 명함은 휴대폰 연락처로 옮긴 뒤 지갑에서는 빼내어 별도 명함집으로 옮기세요. 두 번째로 멈춰 선 시계의 예로 벽걸이 시계가 있습니다. 초침이 멈췄는데 귀찮아서 건전지를 안 바꾼 채 달아만 놓으면 재물뿐 아니라 집안 기운도 한 곳에 정체됩니다. 세 번째로 금간 유리잔과 함께 스테인리스 손잡이가 풀린 냄비도 포함하세요. 손잡이가 흔들거리면 그릇의 안정감이 사라지고 이는 재물과 건강이 함께 흔들리는 상징입니다. 버리기 아깝다면 손잡이를 단단히 조이고 겉에 남은 흠집을 제거하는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흉일과 길일을 정리하면서 활용 팁을 더 얹어보겠습니다. 오일과 십사일에는 일을 최소화하고 문서 정리를 하거나 인맥 관리에 집중해보세요. 반대로 길일인 칠일과 십오일, 삼십일에는 중요한 만남을 잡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십일일은 개띠가 누군가에게 선물하거나 초대를 받기 좋은 날이니 기부를 하거나 부모님께 작은 선물을 드리는 식으로 덕을 쌓으면 일주일 안에 예상치 못한 선물이 돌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삼팔구를 일상에 녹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휴대폰이나 이메일 비밀번호를 바꿀 계획이 있다면 이 세 숫자를 조합해보세요. 그리고 회사 출입카드 번호나 사물함 번호를 새로 지정받을 기회가 온다면 삼팔구가 포함된 번호를 요청해 보시길 권합니다. 자동차 번호판이나 오피스텔, 호수처럼 바꾸기 어려운 번호라면 아침에 세 번 박수치고 밖을 나서도 충분합니다. 박수는 손끝에서 불의 기운이 튀어나와 개띠의 흙 기운을 따뜻하게 데워주거든요. 청록과 살구색을 입을 때는 전신을 동일색으로 맞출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살구색 셔츠에 청록 넥타이를 매어도 되고 살구색 스카프를 연출하고 청록색 액세서리를 곁들여도 좋아요.
중요한 것은 회색을 위쪽에 걸치지 않는 것입니다. 회색 재킷이나 회색 셔츠는 이번 달만큼은 옷장 깊숙한 곳으로 밀어 넣으세요. 어떻게 해도 회색을 꼭 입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밝은 살구색 손수건을 가슴 주머니에 꽂아 상쇄하는 방법이 있으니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연도별 로또 운세를 더 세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무술생 오십팔 년생은 이번 달 로또 운은 가족이나 동창처럼 오래된 인연이 건네는 숫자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만약 자녀가 아빠, 엄마, 이 숫자가 예쁘다 하고 알려준다면 가벼운 마음으로 받아 적어보세요. 그리고 동쪽 햇살이 들어오는 거실 창가에서 빈 종이를 바닥에 두고 맨손으로 숫자를 쓰는 행위 자체가 기운을 불러옵니다. 경술생 칠십 년생은 회사 안팎에서 쓸모있는 베테랑으로 재평가받는 시기죠. 셋째 주 수요일은 심신이 지치는 날일 수 있으니 진한 커피 대신 허브차로 머리를 맑게 하세요. 밤 아홉 시에 서남 쪽으로 앉아있는 이유는 서남은 원래 노을의 방향이라 하루의 에너지가 가라앉으며 집중력이 높아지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적어내려간 숫자는 우연이 아니라 오랜 경험과 직감이 뒤섞인 결실이니 꼭 기억해 두세요. 혹시 꿈을 통해 숫자를 얻는 쪽이 더 익숙한 분이 있다면 물고기가 튀어오르는 꿈이나 학교 운동장을 달리는 꿈이 나오면 특히 주목하세요. 물고기는 재물과 연결되고 운동장은 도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번 달 개띠에게는 로또 꿈으로 분류됩니다. 꿈을 꾸었다면 일어나자마자 머리맡에 준비한 노트에 이미지와 느낌을 적어 두세요. 사람은 잠에서 깬 뒤 세 분이 지나면 꿈의 칠십 퍼센트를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기록이야말로 행운을 붙잡는 그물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먼저 다가오는 흐름은 변화의 물결입니다. 갑진년 오월은 녹음이 짙어지면서도 장마가 오기 전에 뜨거운 공기가 숨겨둔 기회를 밖으로 밀어 올리는 시기죠. 이 달은 나무와 흙의 기운이 강해 개띠가 지닌 충직한 땅의 기운과 만나면 뜻밖의 재물 자리와 사람 자리가 열리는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특히 지난 몇 달 동안 답답함을 느꼈던 분은 이번 달 중순 이후부터 시야가 트이고 마음속 계획이 실현 가능한 그림으로 바뀌는 걸 직접 느낄 거예요. 하지만 모든 문이 한꺼번에 열리는 것은 아니니 서두르지 말고 내가 정말 얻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부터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종합 운세의 핵심은 두 개입니다. 첫째는 꾸준한 노력의 결실이 예상보다 크게 돌아온다는 점. 둘째는 예상하지 못했던 작은 구멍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 헛된 낙관이나 근거 없는 두려움 대신 현재 손안에 있는 자료를 정리하고 주변 조언을 경청하면 위험을 미리 봉합할 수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봄철에 개띠가 새 업무를 시작할 때 성공률이 높았는데 역시 이번 달도 예외가 아니어서 오월 둘째 주부터 새 프로젝트 제안이나 구직 활동을 시도하면 좋은 소식이 따르겠습니다.
중요한 단서는 가까운 지인과의 대화에서 나오니 작은 약속이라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번 달에 돈이 들어오는 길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본업에서 성과급이나 인센티브 형태로 배당되는 확실한 수입이고, 다른 하나는 투자나 부동산처럼 방향에 따라 차이가 큰 수입입니다. 본업 수입은 노력 대비 수익이 명확하게 계산되니 큰 무리 없이 안정적이지만 투자 수입은 정보의 질과 타이밍이 승부를 가릅니다. 특히 오월 십사일 오후 무렵 목, 금 성분이 겹치는 시기에 구입한 자산은 손실이 나기 쉬우니 과열된 시장 소문은 거름종이에 걸러 들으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오월 칠일과 이십일일처럼 물과 불의 기운이 조화되는 때에 매입한 소규모 지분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익을 안겨줄 거예요. 혁신기술 관련 종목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단, 투자 금액은 내 총자산의 오분의 일 이하로 제한해 두세요. 그래야 우연한 하락에도 생활 자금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팁을 나누며 마무리 전에 덧붙이겠습니다. 회색 옷을 피해야 하는 이유를 좀 더 생활 속 예시로 설명할게요. 회색은 금 기운이 모여 만들어지는데 금 기운이 많아지면 흙 기운인 개띠는 지나친 통제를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회색 운동복을 입고 뛰면 처음에는 집중이 잘 되는 듯하지만 십오 분쯤 지나면 무릎이 뻐근하고 숨이 쉽게 가빠질 수 있어요. 또한 회색 이불을 덮고 자면 꿈속에서 끝없이 길을 헤매거나 배경이 안개 낀 화면처럼 뿌옇게 흐를 확률이 커집니다. 그런 꿈은 아침의 활력을 반으로 깎아 먹으니 이불 커버만큼은 청록이나 나무색 계열로 교체해보세요. 실제로 지난 겨울 회색 침구 세트를 쓰다 입맛까지 잃었던 무술생 지인이 이불색을 바꾸고 나서 일주일 만에 숙면을 되찾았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색깔 하나가 무의식까지 건드릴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달 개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기회는 흙 속에 묻혀 있다가도 갑자기 싹을 틔웁니다. 귀한 싹을 꺾지 않으려면 매일 아침 하늘을 올려다보며 오늘은 어떤 기운일까 조용히 물어보는 여유를 가지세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길일 흉일 행운의 숫자와 색깔을 달력과 메모장에 표시해두고 실천으로 연결해보세요. 그러면 돈과 건강, 그리고 소중한 관계가 눈에 보일 만큼 단단해질 겁니다. 아직 댓글에 이번 달 이룰 소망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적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바람이 마치 씨앗처럼 땅속에서 자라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는 그림을 마음으로 그리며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운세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새로운 기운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푸른 바람이 불어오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